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속에 우리 개개인들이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는 훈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언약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원한 망대요 응답이 되어지는 이정표가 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시간 되게 해주옵소서. 이 시간 눈에 안 보이지만 실제로 말씀 빼앗아가는 예배 실패하도록 만드는 모든 흑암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있는 모든 현장에 임하게 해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십사 주차입니다. 제목은 공중권세 장악할 능력과 영원한 응답입니다. 칠망대의 내용 중에 오늘 공중권세 장악할 능력과 영원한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보여지고 붙잡아지고 누려지고 전달되어지는 축복이 임하길 바랍니다. 에베소 이 장 이 절과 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베소 이 장 이 절을 읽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에베소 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서론이 영적 세계에 관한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고요. 불신자들은 분명히 운명, 사주, 팔자, 또 미래 불안 속에 살아갑니다. 만약에 우리가 영적인 것을 믿지 않는다라면은 우리 인간은 어, 기계와 동물과 또 로봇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어, 우리 인간은 분명히 하나님 떠나서 운명이라는 게 있어요. 모든 사람은 운명 따라 살게 돼 있습니다. 아무도 피할 수 없고요. 뭐 우리가 뭐 드라마를 보든지 그러면 뭐 운명을 거스린다고 그런 말들을 하지만 인간은요, 운명을 바꿀 수가 없어요. 어, 인간은 사주팔자 속에 묶여있기 때문에 절대 그 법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당연히 미래가 불안스럽고 아무리 지금 성공하고 돈이 많아도 미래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요. 요즘 같은 시, 시기가 그렇잖아요. 어, 계속해서 지금 어, 안정되지 않는, 어, 모든 것이 안정되지 않는 시대거든요. 자, 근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의 배경 속에 역사하는 존재가 있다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도 많이 듣고 마-, 잘 아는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예요. 다른 말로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오늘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나오죠. 이 세상 풍조를 잡고 있다라고 그래요. 그 불순종하는 하나님 떠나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영에 역사하는 영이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가 세상을 볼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가 모든 거를 바꾸는 겁니다. 돈이 다라고 생각하는 그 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은 오로지 돈만 쫓아가게 돼 있어요. 만약에 지식이 다라라고 생각한다라면은 지금처럼 인포메이션 에이지에 아이티가 최고로 발달한 시대에 계속해서 우리는 정보 홍수 시대에 살아가요. 가짜 뉴스도 있고, 어, 맞는 것도 있죠. 사람들은 누구나 많은 것을 알기 원해요. 근데 분명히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모든 것을 갖고 있어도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수 없으면은 결코 죄 문제, 저주, 재앙 문제 이길 수 없다라고 말해요. 자, 이 사단이란 존재는 이 공중권세 잡은 자, ruler of the air은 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을 통해서 예전도 그랬고 지금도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시는 세상 끝날까지 계속해서 역사해요. 하나님 믿지 못하도록, 내가 하나님처럼 되도록 속인다니까요. 그리고 오로지 육신의 정욕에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을 쫓아 살아가게 돼 있어요. 결국은 창세기 십일 장에 성공 위주로 살아가게 돼 있어요. 지금도 다른 모습으로지만은 똑같은 내용을 갖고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자, 이 세상에 사단이 장악한 삼 단체가 있어요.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유대인이라고 해요. 뉴에이지 사상은 사단의 사상이에요. 처음부터 창세기 삼 장에 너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라고 말했어요. 결국 우리 인간은요, 사단의 이 사상에 속아 넘어진 거예요. 그리고 사단의 사상을 쫓아서 살아가요. 지금도 뉴에이지 단체가 영화, 음악, 교육, 정치 모든 배경 속에 역사합니다. 우리 지금 이십일 세기가 왜 이토록 젊은 세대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엘리트들이 하나님 떠나 사는 그러한, 어, 강팍한 시대가 됐냐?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사단은요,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교육과 책과 음악과 영화와, 어, 이런 모든 철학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인드와 사람들의 생각을 사로잡은 거예요. 결국은 결론은 뭐냐? 하나님 떠나도록, 하나님 믿지 않도록.
어, 매주 우리 폴 집사하고 그리고 우리 현수하고 현수가 다니는 유엔티 현장을 가요. 이번 주도 어저께 갔다 왔어요. 어, 가면은 보통 한 사십오 분에서 한 한 시간 정도 있는데 한 두세 명 만나요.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설문지를 먼저 가지고 어, 질문에 답을 하고 그걸 보고 복음을 전해요. 어떤 한 인도 학생을 만났는데 어, 졸업생. 근데 졸업했는데 그냥 잡을 잡기 위해서 그냥 학교 서머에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냥 와서 어, 테이블에 앉아서 잡을 서치를 하고 있었어요. 이 친구에게 설문지를 부탁을 하고 설문지를 보고 어, 질문을 이어나갔어요. 하나님을 믿냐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는 religion은 믿지 않는다. 아, 그래서 내가 religion 말고 하나님 믿냐고 그랬어요. 아, 그 religion이 하나님을 말하는 거 아니냐. 어, 자기는 신, religion 다 절대 안 믿는데 관심도 없고. 희한하잖아. 왜냐하면 인도 아이인데 인도는 보통 어, 삼천만 어, 신을 만들어 놓고 평생을 그 문화 속에 살아오는데 종교를 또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인도 사람도 처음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해도 자기는 관심이 없대. 믿지 않는데. 그럼 내가 뭐 믿냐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는 사이언스만 믿는데. 자기는 아이티 전공이고 자기는 사이언스 어, 정확히 증명된 것만 믿는데. 어, 그래서 내가 그럼 물어봤어요. 근데 이렇게 사이언스가 테크놀로지가 발달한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살고 있는데 도대체 왜 수많은 사람은 여전히 정신 문제, 영적 문제에 허덕이고 있냐? 너무 고통받지 않냐? 너 만약에 오늘 잡을 찾고 있는데 너가 원하는 잡을 못 찾으면 너도 다운되지 않겠냐? 어느 날 depression이 오지 않겠냐? 그 이유가 뭐냐면 인간은 영적 존재고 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여전히 자기는 딱 그러더라고. 만약 하나님이 있다라면 왜 세상은 공평하지 않냐는 거예요. 핑계죠, 핑계. 알고 봤더니 인도에서 미션 스쿨 나왔어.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자기 기본적인 건 안 되는 거예요. 인도에서 미션 스쿨 나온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종교에 또한 자기가 다녔던 스쿨에서 어, 기독교에 대한 여러 가지 상처나 어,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한마디만 해주고 어, 그리고 일어났어요. 그리고 다, 다른 학생에게 갔어요. 너가 혹시 오늘은 그리고 지금까지는 어, 종교에 관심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 없다라고 하지만은 어느 순간 네가 믿는 사이언스와 기술이 답이 안 될 날이 올 거다. 그때 너가 우울증에 빠지고 너무 힘들 때 너가 다른 거 붙잡으면 절대 이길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그분의 이름이 예수고 그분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거다. 그분만이 너의 모든 영적 문제, 정신 문제, 고난, 고통, 그리고 네가 믿지 않는 영적 존재인 사단이라는 존재를 이길 수 있는 거다. 그 이름 믿고 부르고 영접하면 구원받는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몰라요. 왜 자기가 하나님 안 믿는지. 왜 이 발달한 과학 시대, 이 기술 만능주의 시대에, 이 에이아이 시대가 오는 시대에 사람들은 동물과 다르게 영적인 문제로 정신 문제로 고통당하는지 모른다란 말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상에 이 사단의 배경 속에 빠져 있는지 몰라요. 공중권세 잡은 자. 또 어떤 한 학생을 만났는데 이 학생은 캐톨릭이에요. 캐톨릭이다 보니까는 뭐 기독교에 대해서 좀 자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캐톨릭과 어, 개신교 복음과의 큰 차이점을 얘기하면서 절대 어, 메리로는 그 어떤 세인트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거다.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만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 그리고 축복 기도해주고 딱 이제 마쳤어요. 근데 얘가 여전히 종교에 오랫동안 캐톨릭 배경이 있다 보니까는 그 캐톨릭들 성호 긋는 거 있잖아. 그거를 이제 딱 하더라고요. 어, 유엔티를 가면서 많은 대학생들을 매주 만나면서 느끼는 거, 그리고 또 새롭게 느낀 게 뭐냐면, 아, 사단은 정말 살아있구나. 대학생들이고 공부하고 열심히 서머 스쿨을 택하고 있지만 정말 복음만 못 듣게 만드는 사단 진짜 있구나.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학생을 또 이제 이 층에서 만나는데 보니까 중국 학생인 것 같아요. 누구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영어는 잘 못해. 그래서 그 친구한테 그래도 설문지를 줘봤어. 근데 갑자기 옆에 있는 사무실에서 어떤 정말 안 예쁜, 너무 이렇게 좀, 어, 좀 되게 터프한 중국 여자가 나오면서 뭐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안 좋은 발음으로 영어를 하면서 페이 그 설문지를 갑자기 뺏어가더니 이거 뭐냐는 거예요. 그럼 너네 혹시 교회에서 나왔니? 그럼 너네 혹시 코리안이니? 그렇다고 그랬어. 나는 pastor라고 그랬어. 어, 그러니까 이 여자가 막 계속해서 너네 이거 학교에서 허락 받았냐는 거야. 어, 그 순간 막 화가 나려는 거야. 아니, 지가 할 것도 아닌데 왜 지가 지금 이 남자애는 아무 그 말도 없는데 지가 갑자기 종이를 뺏어가지고 막 방해를 하는 거야. 왜 갑자기 막 설명 우리한테 하는 거야. 저기 어디 무슨 사무실 가면은 니네 이거 허락 받고 어, 그렇게 하고 하, 하라는 거야. 그리고 이게 학교에 도움이 되는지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하기 싫으면 하지 말라고. 어, 어, 내가 이거를 지금 어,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물어보고 yes 하면은 하는 거라고. 어, 딱 나오는데 어저께 기도수에 뭐였냐면은 어, 영적 싸움이었거든. 그리고 무, 영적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야. 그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 정말 사단은 살아있어요. 복음만 전하려고 그러면은, 영접하려고 그러면은 딱 누가 와. 지지난주에도 그랬거든.
유엔티 현장에 정말로 오랜만에 캠프가 계속해서 시작이 되는데 사단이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많은 사람은 영적 문제로, 정신병으로 고통당하고 시달려요. 근데도 복음을 받지 않아요. 어, 지난주에는 폴 집사가 어떤 학생이랑 만나는데 그 설문지에 보면 육 번에 뭐가 되냐면 영적인 체험에 관한 질문들이 있어요. 그 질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가위 눌리는 거 있냐. 그거 자기가 썼어요. Sleep paralysis 해가지고 잠을 못 자고 어, 많은 뭔가 이렇게 시달리고. 그래서 폴 집사가 복음을 전하고 하는데도 받지를 않아. 문제가 있는데도. 그리고 그냥 축복 기도해주고 그러고 이제 일어났어요. 얼마나 사단이 사람들로 하여금 대학 현장에 그 똑똑하고 미래가 창창한 어, 이런 후대들을 복음 못 듣게 하는지. 공중권세 잡은 자 분명히 있어요. 우리는 영적 사실 믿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처음부터 복음을 주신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능력을 날마다 공급받아요. 그래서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까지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설명하셨다고 했어요. 절대 망대를 제자들의 생각 속에 영혼 속에 심으신 거예요. 우리가 전도도 해야 되고 증인으로 살아야 되지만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절대 망대로 세워져야 돼요. 그게 나의 미션이 딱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절대 여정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남은 자로, 순례자로, 정복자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답을 주지 않고 우리를 보내시지 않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내게 있으니 그러므로 가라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하늘 배경, 보좌의 배경을 갖고 이 여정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배경은 뭐냐? 일곱 이정표. 갈보리산부터 시작해서 땅끝 로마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능력을 회복해야 돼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셨냐? 왜 예배드리라고 하셨냐? 그거 말고는 영적인 힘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혜사 성령을 내가 보내겠다라고 그랬어요. 너희를 모든 내가 가르친 것을 기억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성령 충만 받아야 되는 이유, 성령의 내주와 인도와 역사 속에 내 매일이 있어야 되는 이유, 그 안에 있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를 회복해야 되는 이유, 우리는 영적인 힘이 필요해요. 사단은 존재하고 사단은 우리를 속이고 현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영적인 힘을 기도와 예배를 통해 회복해야 돼요. 그때 참된 치유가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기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서밋 되길 원하세요. 왜냐? 살려야 되기 때문에. 뭐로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이에요. 첫 번째. 이건 세상이 가르쳐 주지 못해요. 세상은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고 오히려 이 하늘에 속한 악한 영들에게 노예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람과 부딪히기 때문에, 사람과 있기 때문에 나를 화나게 하거나 섭섭하게 하면은 자꾸 싸움이 돼. 근데 진짜 싸움은 어디 있냐? 하늘에 속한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매일 리마인드 돼야 돼요. 우리의 싸움은 하늘에 속한 악한 영들과의 서밋의 싸움이에요. 이걸 대통령이 알겠습니까? 이 세상의 어떤 왕들과 부자들이, 능력자들이, 엘리트들이 이걸 알겠냔 말이에요. 여러분은 영적 서밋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 속한 악한 영들을 이길, 공중권세 잡을 이길 능력을 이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속지만 않으면 돼요. 사단은 이미 세상을 열두 가지 전략으로 함정과 틀과 올무로 싹 잡아놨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근본 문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흑암 문화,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이 열두 가지 전략으로 개인, 가정, 가문, 나라, 전 세계를 이미 장악했다니까요. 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옛뱀, 큰 용, 결국 사단이, 마귀가 모든 사람을, 모든 세상을 멸망으로 이끌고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큰 능력으로 불신자들과 나라를 장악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기겠냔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세상 교육이 알겠냔 말이에요. 당연히 불신자들은 이 속에 있는데 눈이 어두워지고 영적으로 노예됐기 때문에 알 수도 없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셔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버드와 아이비리그가 가르쳐주지 않는 그 어떤 지식보다 더 높은, 더 정확한, 가장 정확한 영적인 지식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싸움을 해야 되냐? 전신갑주 입어야 돼. 오늘 에베소 육 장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우리의 싸움을 말하면서 전신갑주 입으라고 그러죠. 구원의 투구, 머리로 알아야 돼. 세상 지식 이전에 우리 머리에 복음이 담겨야 돼요. 구원의 길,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내용이 우리 안에 완전 각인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지식 달달달달 외우잖아요. 얼마나 많이 책을 읽고 공부하고. 근데 복음과 말씀 우리가 얼마나만큼 우리 안에 각인하고 있냔 말이에요. 구원의 투구로 완전히 확신 가져야 돼요. 우리의 마음, emotion, 의의 흉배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와 그 의로 우리를 덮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확신 갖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진리의 허리띠. 우리는 거짓된 거를 쫓아가는 그러한 존재 아니에요. 진리, 허리띠, 힘이 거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딱 허리로 힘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사단의 악한 그 궤계에서 불화살, 불신앙의 불화살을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야 돼요. 왜냐? 계속 쏘거든. 사람을 통해, 문제와 사건과 일과 상황을 통해 우리를 계속 속여요. 내가 배우는 교육과 책과 문화와 그리고 수많은 것들을 갖고 우리의 마음, 생각, 의지, 영혼, 삶 계속 속이는 거예요. 믿음의 방패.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된다니까. 우리는 싸워야 돼. 우리는 말씀의 칼, 성령의 검으로 모든 불신앙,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이론, 사상 싹 다 무너뜨리고 그리스도 예수 앞에 복종케 해야 돼. 말씀의 검. 그리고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야 돼요. 모든 족속으로 땅끝으로 가라고 그랬잖아요. 복음의 신발. 가는 모든 곳에 복음의 평안, 피스메이커. 세상은 평화 없다니까요. 세상은 절대 rest 있을 수 없어요. 왜냐? 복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의 신발, 평안의 신발을 신고 모든 사람 살려야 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갖고 무시로 이십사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돼요. 우리는 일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공부하면서 기도할 수 있고, 우리는 놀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잠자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이십사 성령 안에서 무시로 이 언약 붙잡고 영적 싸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다시 한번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언약으로 딱 붙잡아야 돼요. 아무도 줄 수 없는 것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 영적 사실. 아무리 어려움 와 있어도 우린 거기에 빠지면 안 돼요. 속으면 안 된다니까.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아야 돼요. 기도할 때 영적 사실이 성령이 역사하고 천군 천사가 동원되고 흑암이 무너지는 것을 체험해야 돼요. 내가 체험해야지 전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시로 어떤 때는 집중해서 또는 이십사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 분명히 영적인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입니다. 왜 금토일 시대를 말씀하시냐? 금토일에 세상은 쉬게 만들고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 놀게 만들고 모든 것 즐겁게 다 만들어놨잖아요. 사단은 금토일에 앞으로 우리 후대와 우리의 삶을 계속 공격할 거예요. 영적으로 무너지도록. 그래서 금요일은 기도를 통해 건강을 회복해야 돼요. 왜 교회에 금요철야가 있냐? 어, 그때 기도할 수 있으니까. 토요일 날 쉬니까.
금요일 날 정말 기도하는 시간 돼야 돼요. 우리는 지금 어, 예배당이 따로 없기 때문에 어, 금요일에 어, 핵심을 생방으로 듣고 있어요. 정말 렘넌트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솔직히 뭐 하겠어요? 다른 거 하잖아요. 물론 놀고 싶기도 하고 놀기도 해야 돼요. 그렇지만 정말 평생을 본다면 기도하는 시간 우리 많지 않아요. 함께 말씀 흐름 속으로 훈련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 많지 않아요. 그래서 금요일 날 기도하며 핵심 참여하면서 건강 회복해야 돼요. 토요일 날 왜 Remnant Day가 한 달에 한 번 있냐? 그 가운데 우리 Remnant들이 영, 영적 서밋도 돼야 되지만 인재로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 망대들을 세우고 인턴십을 하는 거예요. 우리 Remnant를 통해 하나님은 빛의 경제를 준비해 놓으셨어요. 어려운 경제 시대에, 어려운 인플레이션 시대에, 어려운 이 미래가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은 Remnant들을 통해 절대 망대를 세우실 거다. 언약으로 딱 붙잡아야 돼. 그러면 주일날은 예배를 통해 뭐, 뭐를 한 거냐? 영적 서밋 되는 거예요. 말씀 받고, 기도하고, 포럼하고, 훈련받고. 금토일 시대에 우리의 삶을 맞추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는 그러한 새로운 시작이 되기 바랍니다. 자, 저와 여러분 사단에게 속지 않고 오늘 말씀처럼 공중권세 잡을 이길 능력을 갖고 기도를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 강단 기도문 함께 읽고 그리고 합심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평생의 영적 레위지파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강단 제목인 요제로 드리는 삶과 영원한 응답이라는 제목 붙잡고 헌신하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나 자신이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한 주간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붙잡고 교회 셋들과 이삼칠 오천 종족의 망대 세우는 작품을 만드는 영원한 응답을 기대하며 나의 삶을 요제로 드리는 남은 평생 되기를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합심으로 같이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의 영적인 권세로 회복하고 현장과 미국과 우리의 후대들의 삶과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역사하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무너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게 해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흑암 권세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영적 서밋들로 서게 해주옵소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능력과 영원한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모든 권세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셨습니다.
현장은 하나님 떠난 죄와 사단과 열두 가지 사단의 전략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매일에 관계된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미 와 있는 그리스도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갖고 빛을 밝히며 그 현장을 놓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영적 서밋의 축복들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그 안에 있는 참된 복음의 능력과 그 역사를 체험하고 맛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를 이 땅 살릴 영적 서밋으로 부르신 언약 붙잡고 우리 모두 있는 현장에 정복자로 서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묵상하며 언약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며 우리 개개인들이 절대 망대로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그대로 성취하실 줄 믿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길 능력을 주셨사오니 매일 사용하며 정복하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